오빠!
왜?
뭐해?
면담하고 있어.
무슨 얘기하는데?
면담하고 있잖아. 엿 듣고 있는 거 봐.
그냥 같이 있고 싶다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어.
대박이다.
가서 말해야겠다.
그니까 가서 말하고 와. 가서 아 귀여워.
근데 오늘의 넌 진짜 최고였어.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했어. 오늘은 그게 다 될지 모르겠지만.
너 노력 너무 많이 했어.
그래?
오늘만 몇 번 설레는지 모르겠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왜?
누구 줘야 될지 모르겠어.
지민이랑 그림 그리다가 그냥 그랬어?
응.
난 사랑에 빠지면 이 노래를 들어.
사랑에 빠졌어?
아, 그거 물어봐야겠어?
들어봐. Oh yeah. Oh yeah.
왜 사랑에 빠지면 이 노래 들어? 가사가 무슨 내용인데?
Baby, you're perfect. 너가 뭘 하든 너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준다는 약간 이런 내용이거든? 너가 꿈꾸는 것들 있잖아. 너가 하고 싶었던 것들. 그래서 지금 당장 너 하고 싶은 거 하자. 이런. 근데 이런 사랑 노래 들을 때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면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그치.
아, 뭐 듣지? 듣고 싶은 노래 있어? 오빠!
왜?
뭐해?
면담하고 있어.
진짜 영화 같다.
네.
무슨 얘기하는데?
면담하고 있잖아.
중요한 얘기야?
중요한 얘기지.
알겠어?
엿 듣고 있는 거 봐.
얼음 소리 나는데?
엿들으려고 했는데 걸렸어. 아이고.
둘이 무슨 면담하는데? 우리도 면담할까?
둘이도 할 얘기가 있나?
엿들으러 갈래. 갔다 와봐. 정찰해. 나도 갈래. 지민이 가면 또 걸릴 것 같은데.
오, 신발까지 벗고 제대로 정찰하러 가.
밝은 사람 좋아해?
그건 무조건이지.
원래 있었는
난 딱히 여기 와서 더 깨달았어. 난 진짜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둘의 밝음도 되게 다른 것 같긴 해.
맞아. 근데 확실히 지민이랑 있으면 편해.
지민이 있으면 편해. 지금 자기 얘기 들었어.
난 못 들을 것 같아.
지영이랑 있으면 어떤데? 긴장돼?
어.
안 들으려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뒤로 가고 있어 지금 지민이.
이거 봐, 가잖아 지민이.
네.
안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아우 똑똑하다.
편한데 약간 긴장되는.
편한데 약간 긴장되는 편함이지.
어렵구만.
내 얘기하고 있어. 지민 얘기하고 있어. 나랑 지영이 언니 얘기하고 있어.
고민 상담. 그 둘 중에 고민되나 보네.
지민이랑 있으면 편해. 여기까지 듣고 왔어. 둘 중에 이상형이 누군데 민규 오빠 이렇게.
진짜 웃겨.
그 뒤에도 들었어?
아니.
아, 그래? 지영이는 이러면서 지영이 얘기 들었어?
아니, 못 들었어.
아, 그래?
그럼 지금 지영이 만나고 있잖아. 지영이 만나고 늦게 들어올 거 아니야. 왜 만나는 건지 모르겠네, 그 밤에.
왜?
주미도 속 타겠다.
아, 결의를 아니까.
알지.
뭐해? 뉴진스 신곡.
뉴진스?
응, 제로.
나왔어?
제로.
언니 근데 언니 기분은 지금 어때? 어쨌든 언니가 좋아하는 결의 오빠랑 안 오고 있잖아.
좋지 않지. 슬프지. 그리고 무서워.
내려서 얘기 좀 해.
아, 지민아, 심란해. 내가 왜 그랬을까 싶기도 하고.
어떤 걸?
내 뭔가 이런 행동 그리고 말 하나하나에서 숨기고 싶어하고 소극적으로 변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이랑 있을 때는 텐션이 더 높게 나처럼 본연의 모습이 나오다가 그 사람이랑만 있으면 무거워지고 텐션 낮아지고.
맞아. 그래서 내가 오늘 좀 다르게 행동했잖아. 그냥 같이 있고 싶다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어.
대박이다.
근데 이 얘기를 우리 둘이 해서 뭐해? 가서 말해.
그니까 가서 말하고 와. 가서 아, 귀여워.
<laughs> 나 말하고 올게.
아, 나도 말하고 싶다고. 언제 오냐고. 갔다 와.
가서 말해야겠다고. 너무 귀여워.
귀여워.
후신 오빠.
왜 자꾸 깜짝깜짝 나타나?
넌 얘기하고 싶어서 아까 또 기다리고.
아, 귀여워.
그냥 지미 언니랑 얘기하다가 내가 이런 얘기를 지미 언니랑 해서 뭐 하나 싶어가지고.
무슨 얘기했는데?
<laughs> 그냥 얘기하다가 오빠가 나한테 얘기했잖아, 전혀 몰랐다고. 근데 난 그거 약간 충격 먹었거든.
왜 한 번도 티를 안 냈어, 근데?
오빠한테? 난 내 나름 냈다고 생각했는데? 난 좀 응.
그게 표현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질문 안 하는 사람 없어.
근데 오늘의 넌 진짜 최고였어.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했어. 오늘은. 그게 다 왔을지 모르겠지만.
너 노력 너무 많이 했어.
그래?
오늘만 몇 번 설레는지 모르겠어.
블루베리, 블루베리. 호우, 호우. 나 후신 오빠랑 너무 같이 있고 싶어. 어떡해?
어머. 어떡하니.
와.
후신 오빠. 후신 오빠.
뭐라 했는데?
나 오빠랑 같이 있고 싶다고 했어, 언니한테.
어머.
저 정도는 티를 내야 안다 이거지?
어.
후신 오빠 무슨 생각해? 오빠는 왜 이렇게 생각이 많아?
그림을 안 그려서.
그림 그려, 나.
지민이?
그게 닿길 바랬는데 닿아서 다행이다.
나도 솔직한 얘기 해도 돼?
응.
뭐야.
뭐?
너랑 커피를 먹고 싶었던 이유가 막 지민이랑 잘해봐야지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너무
응.
대화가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여수에서 지민이랑 놀 때 진짜 기분 이상해. 중간중간에 설렐 때도 막 이게 미안했어.
미안했다고?
뭔가 스스로가 꼴 보기 싫었던 마음이 계속 들었어. 끝내려고 했는데 설레하고 있고 막 좋아하고 있는 내가 꼴 보기 싫은 거야. 입장 정리해야지라는 마음으로 갔다가 계속 말했다시피 너무 좋았단 말이야 어제. 근데 어제 진짜 너무 좋았어. 너랑 있을 때 편했고 갑자기 또 막 너무.
다행이다. 나도 여기 와서 기억나는 날 중에 1등이라고 생각했거든. 우리 탑 쌌던 순간이.
너무 좋았지. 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생각이 너무 많아서 텐션이 안 올랐어.
근데 오빠가 차라리 그렇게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좋아.
나도 상대방이 솔직하게 해줄 때가 좋더라고. 그래서 나도 너한테 솔직하게 말하고 싶었어.
나 너무 어떤 선택이든 너무 고민하지는 마. 너무 고민하고 선택하는 거는, 감정이라는 거는 되게 직관적인 것 같거든.
맞아.
멋있다, 지민 씨 진짜.
난 내가 이때까지 이럴 줄은 몰랐어.
드디어 곱창이다.
아, 후신지민.
안 추워?
아, 괜찮아. 우리 저녁도 같이 먹어요?
네.
그거 알려주면 안 돼요?
저녁 어디서 먹는데? 안 되죠.
그래요? 삼수 먹고 싶은데.
그날 우리가 제일 늦게 들어갔지?
어. 너도 진짜 그날 엄청 취했어가지고 오빠랑 데이트한 날. 그 맛도 있는 것 같아.
조만간 술도 한잔 합시다.
곱창 전골에 소주콜?
좋아요.
곱소.
꼭 가자.
곱창 먹고 싶은데?
오빠가 나한테 첫날 문자 보냈던 거 기억나.
우와, 이걸 기억한다고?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
바로 알았어 그냥?
바로 알았지. 다 존댓말 썼거든.
좀 나중에 알았어. 아, 이게 내가 쓰는 워딩들이 너무 나인 게 티나는구나.
나인 줄은 몰랐지.
처음 데이트한 날?
응. 아, 알았나?
확답은 확신을 못했지.
그치?
너무 애매해.
말이.
응.
아니, 그리고 그 뒤로도. 나인 거 확신했을 때 있었어?
확신을 했던 날은 없던 것 같아. 뭐 너이길 바랬던 날은 많았는데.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고생했어, 지민아.
맞아.
아유, 기분 이상하다.
왜? 어떤 것 때문에?
이 마지막 데이트일 거 아니야?
한 마셔? 짠. 맞아, 마지막 데이트야.
시작과 끝을 지민이랑 하네.
어?
그러네.
진짜네?
어제도 말했잖아. 제가 진짜 얄미웠어. 그래서.
어?
얄미웠어.
내가? 왜?
어디 한번 머리 좀 아파봐라 이런 느낌으로.
내가?
갑자기 표현을 많이 하니까.
<laughs> 아니야, 오빠가 말한 게 그냥 와닿았어서 그랬지. 표현 좀 하지 이래서. 어, 그러네. 뭐가 무서워서 못했지? 그래도 미안.
내가 눈치가 없었던 거였지.
그것도 있어요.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콜라보레이션인 것 같아. 아직 생각이 많아?
다들 좀 이제 정리가 된 것 같더라.
나도. 오빠는? 난 오빠가 좀 생각이 많아 보여가지고.
그렇지. 잘 봤네.
나는 아직.
아직? 아직?
아쉬운 게 있어? 뭔가?
나?
응.
그놈의 타이밍이 참 많은 그런 감정선을 만드는 것 같아, 여기서.
그 타이밍 안 믿었는데.
그러니까요.
정말 힘들 때 하필 누가 옆에 있고.
그렇지.
내가 오해를 할 때 누군가 내 옆에 있고. 그런 게 다 쌓이면서 뭔가 생기는 것 같아.
타이밍? 타이밍 생각을 되게 많이 했구나. 오빠가 어떤 생각했는지 난 진짜 계속 궁금했는데 못 물어봤어.
난 내가 엄청 연애를 하면 난 되게 너무 빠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조심했던 적도 많았던 것 같아.
의지를 많이 하는구나.
의지. 관계에 대해서 엄청 의지하는 것 같아. 내가 사랑에서 얻는 힘이 너무 커. 그랬었어.
그리고 계속 사랑하고 살고 싶다 그랬지.
응.
영원히.
여기서 나가서 연애하게 되면 뭔가 재밌을 것 같아. 뭔가 이 사람이, 나랑 연애하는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뭔가 있는 걸 내가 봤잖아. <laughs> 웃길 것 같아.
웃길까?
화날 것 같아? 근데 어쩔 수 없잖아. 오빠는 화날 것 같아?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까 더 짜증날 것 같은데. 보기 좋진 않겠지.
<laughs>
그래서 오히려 더 돈독할 수도 있어. 너의 그런 것까지 난 봤는데도 괜찮다 이러면.
아, 그치.
궁금하다 진짜. 오빠 어떨지. 연애할 땐 또 다른 모습들이 나오잖아.
상남자지.
아 진짜?
아니.
<laughs>
더 애 같아.
그럴 것 같아. 오빠는 헤어지면 친구로 지낼 수 있어? 가능했던 적도 있어?
거의 다 친구 지냈던 것 같아, 나.
헉, 진짜?
그러니까 막 맨날 연락하고 보는 사이가 아니라 껄끄러운 거 없는 사이.
우와.
아 진짜? 신기하다.
너무 궁금하지 않아? 한때 나보다 더 아끼던 사람인데 그냥 그 하루아침에 남이 되는 게 되나? 난 그게 잘 안 되는 거야.
그게 안 되니까 헤어짐이 진짜 힘들지.
맞아. 그래서 내가 이러는 걸 수도 있어.
너무 힘들지.
힘들기 싫어서.
그래.
너무 힘들긴 하지.
너랑 이런 얘기하면서 내가 처음에 널 좋아했었던 거야.
<laughs> 오빠는 뭐 할 때 가장 기뻐요?
제일 기쁘냐고?
응. 내가 제일 행복한 순간을 알아요?
생각 안 해봤어.
꽃은 왜 이쁜 걸까? 왜 이쁘다고 생각을 하지?
지니까.
<laughs> 내가 진지한 얘기해서? <laughs>
되게 뭔가 핵심적인 이야기를 해서 쉽게 쉽게 툭툭툭 던지듯이.
아,
그냥 진지한 얘기 누가 못해.
궁금하다 진짜. 오빠 어떨지.
그때 돌탑 쌓고 무슨 소원 빌었는지 말해줄까?
응.
서로?
응? 벌써 얘기해?
말해줘.
서로?
어.
하루 지났으니까 말해도 돼.
응.
우리 8명 다 후회 없는 선택을 하게 해주세요 라고 빌었어. 뻔해?
나도 그냥 근데 비슷하게 한 것 같긴 해. 근데 난 나로 초점을 맞췄지. 내가 후회하지 않고 상대방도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맞아.
그런 생각했어. 그런 소원 빌었어.
둘 다 그렇게 빌었으니까 이루어지게.
응. 난 나의 선택을 무조건 믿어. 나는 옳은 선택을 하고 있다고.
나도 나 믿어.
아, 진짜 멋있다.